치명적 실수 정말 이정후 백 퍼센트 잘못일까? 미 해설도 oh my god 탄식. 그래도 전력 질주로 투지 연속 안타 완성. 이정후가 투수 앞 땅볼에도 포기하지 않고 전력 질주에 두 경기 연속 안타를 만들어냈다. 하지만 수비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아쉬운 장면이 나왔다. 과연 이번 실수가 이정후의 백 퍼센트 책임일까? 폴플레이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만큼 외야수 두 명 모두의 책임으로 봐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온다. 이정후는 이십이일 미국 조지아주 애틀랜타 트루이스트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메이저리그 정규 시즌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의 원정 경기에 일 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오 타수 일 안타를 기록했다. 전날 토론토 블루제이스전에서 이 안타를 기록했던 이정후는 이날까지 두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갔다. 경기 후 이정후의 시즌 성적은 마흔여섯 경기 타율 영, 이백사십구, 육 홈런, 이 루타 스무 개, 삼 루타 여덟 개, 사십일 타점, 오십 득점, 삼십이 볼넷, 사십오 삼진, 도루 여섯 개, 출루율 영, 삼백십삼, 장타율 영, 삼백구십팔, 오피에스 영, 칠백십일이 됐다. 샌프란시스코는 이정후, 엘리엇 라모스, 라파엘 데버스, 윌리 아다메스, 맷 채프먼, 마이크 야스트렘스키, 윌머 플로레스, 케이스 슈미트, 패트릭 베일리를 선발 라인업에 내세웠고 선발 투수는 우완 헤이든 버드송이었다. 버드송은 이날 전까지 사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사, 십일을 기록 중이었다. 이에 맞선 애틀랜타는 주릭슨 프로파, 맷 올슨, 로날드 아쿠냐 주니어, 드레이크 볼드윈, 아지 알비스, 션 머피, 나초 알바레즈, 마이클 해리스 이 세, 닉 앨런으로 선발 라인업을 구성했고 선발은 우완 브라이스 엘더가 맡았다. 일 회 초 선두타자로 나선 이정후는 중견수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다. 볼카운트 이 다시 이에서 던져진 오 구째 싱커를 정확히 받아쳤으나 중견수에게 잡혔다. MLB 컴 게임데이에 따르면 이 타구는 비거리 삼백구십육 피트의 큼지막한 타구였지만 서른 개 구장 모두에서 홈런이 되는 타구는 아니었다. 이 회 초 일 사 일 루 이 다시 오로 뒤진 상황에서 이정후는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섰다. 초구 파울 이후 두 번째 공인 낮은 싱커를 건드렸지만 타이밍이 어긋나 좌익수 플라이로 잡혔다. 세 번째 타석은 사 회 초 이 사 일 루에서 찾아왔다. 이 다시 일에서 들어온 낮은 슬라이더를 공략했지만 이 루 베이스를 넘기는 듯한 타구는 아쉽게 유격수 닉 앨런의 글러브에 걸렸다. 이날 유일한 안타는 육 회 초에 나왔다. 이 사 주자 없는 상황, 상대 투수는 교체 투수 에런 번모였다. 볼카운트 일 다시 일에서 삼 구째 바깥쪽으로 빠지는 스위퍼를 건드린 타구는 포수 앞에 천천히 굴렀고 이를 본 이정후는 곧바로 일 루를 향해 전력 질주했다. 포수 션 머피가 빠르게 처리해 일 루에 송구했지만 이미 이정후가 먼저 베이스를 밟은 상황. 전력 질주가 만들어낸 내야 안타였다. 이후 라모스의 몸에 맞는 공으로 이 루까지 진루했지만 데버스의 이 루 땅볼로 득점에는 실패했다. 이정후는 팔 회 초에도 타석에 들어섰지만 이 루 땅볼로 물러났다.
문제의 수비 장면은 육 회 말에 발생했다. 팀이 삼 대 십팔로 끌려가던 상황, 이 사 이 루에서 볼드윈의 타구가 중견수 오른쪽 외야로 높이 떴다. 좌익수 라모스 역시 타구 방향으로 달려오고 있었고 이정후는 잠시 라모스를 바라보는 사이 움직임을 멈췄다. 하지만 라모스 역시 멈춰버리며 아무도 타구를 처리하지 않았다. 결국 타구는 이정후 앞에 떨어졌고 이정후는 뒤늦게 슬라이딩 캐치를 시도했지만 공은 글러브에 맞고 굴절됐다. 그 사이 이 루 주자 아쿠냐 주니어는 홈까지 내달려 득점했다. 명백한 콜플레이 실수였다. 일반적으로 외야 뜬공은 중견수에게 우선권이 주어지기 때문에 이정후가 적극적으로 콜을 외쳤거나 라모스가 확실히 빠져주는 것이 가장 좋았다. 최근 타격 부진 속 위축된 이정후의 심리가 수비에서도 영향을 미친 장면이었다. 공식 기록은 볼드윈 내 이 루타. 이 장면을 두고 샌프란시스코 지역 방송사인 엔비씨에스 비에이의 해설진은 누구도 공을 잡지 않았다. 그리고 아쿠냐 주니어가 득점했다. Oh my god이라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 라모스는 서 있었고 그 타구는 명백히 중견수가 처리해야 할 타구였다. 이정후는 라모스를 쳐다만 보고 있었고 둘 사이에는 전혀 소통이 없었다며 날카롭게 지적했다. 한편 샌프란시스코는 불안한 경기력 속에 사 대 구로 패했다. 특히 선발 버드송이 일 회 아웃카운트 하나 잡지 못하고 오 실점을 허용한 것이 치명적이었다. 이 패배로 육 연패 수렁에 빠진 샌프란시스코는 시즌 오십이 승 사십구 패를 기록했다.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삼 위인 샌프란시스코는 일 위 엘에이 다저스와의 승차가 어느새 일곱 경기로 벌어졌다. 일. 오백육십팔억 원 중견수 이정후, 공격도 수비도 흔들. 팬들 속 타들어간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큰 기대를 걸었던 초대형 에프에이 계약, 이정후가 공수 모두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이며 팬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 한국 시간 이십이일 미국 조지아주 애틀랜타 트루이스트 파크에서 열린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의 원정 경기. 이정후는 일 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지만 오 타수 일 안타에 그치며 고개를 숙였다. 첫 세 타석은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다. 육 회 초 네 번째 타석에서 가까스로 안타 하나를 기록했지만 만족스러운 타구는 아니었다. 팀이 삼 대 십팔로 크게 밀리고 있던 상황에서 이정후는 좌완 불펜 에런 범머의 바깥쪽 낮은 스위퍼의 중심이 무너지며 억지스러운 배트 컨택을 시도했고 빗맞은 타구는 포수와 투수 사이 애매한 지점으로 흘러갔다. 전력 질주 끝에 간신히 일 루를 밟아 안타로 기록됐지만 내용 면에서는 아쉬움이 짙었다. 팔 회 마지막 타석에서도 이 루수 땅볼에 그치며 추가 안타는 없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수비에서 발생했다. 수비 실책 두 차례.
명백한 판단 미스. 사 회 이 사 일, 이 루 상황에서 드레이크 볼드윈의 중전 안타가 터졌고 이정후는 이 루 베이스 방향으로 원바운드 송구를 선택했다. 그러나 일 루 주자 로날드 아쿠냐 주니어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홈까지 질주해 득점에 성공했다. MLB 컴은 이정후는 아쿠냐 주니어가 일 루에서 홈까지 달릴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다고 전했다. 이어 이정후는 마운드 근처에서 중계 플레이를 준비하던 일 루수 윌머 플로레스에게 송구했어야 했다. 하지만 아쿠냐가 뛰지 않을 거라 판단하고 타자 주자 볼드윈의 추가 진루를 막기 위해 이 루로 던졌다고 아쉬운 판단을 지적했다. 육 회엔 충격적인 장면이 나왔다. 이 사 이 루에서 다시 볼드윈의 타구가 높게 솟아 중견수 방향으로 향했다. 평범한 플라이로 이닝이 끝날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이정후는 좌익수 엘리엇 라모스를 한번 쳐다본 뒤 하늘만 응시했다. 콜플레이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걸까? 이정후와 라모스 모두 타구를 처리하지 않았고 결국 이정후가 뒤늦게 몸을 날렸지만 글러브에 닿지 않는 위치에 공이 떨어졌다. 기록상 볼드윈의 이 루타와 일 타점이었지만 명백한 수비 실책이었다. 일. 오백육십팔억 원 초대형 계약. 아직 몸값 증명 못해. 이정후는 지난 시즌을 앞두고 샌프란시스코와 아시아 야수 역대 최대 규모인 일억 일 삼백만 달러에 계약했다. 하지만 시즌 초반 예상치 못한 부상으로 단 서른일곱 경기 만에 시즌을 접으며 아쉬움을 남겼다. 사실상 첫 풀타임 시즌인 올해 이정후는 사월까지만 해도 타율 삼 할대, 오피에스 영, 구 이상을 기록하며 기대감을 키웠다. 하지만 오월부터 급격한 하락세에 접어들었고 유월엔 월간 타율이 일 할대에 머무르며 극심한 슬럼프에 빠졌다. 칠월 들어 타격감을 다소 회복하고 있지만 시즌 누적 성적은 타율 영, 이백사십구, 홈런 여섯 개, 타점 마흔한 개, 도루 여섯 개, 오피에스 영, 칠백십일로 기대치를 충족시키기엔 여전히 부족하다. 수비 지표도 심각하다. 메이저 리그 공식 통계 사이트 베이스볼 서번트에 따르면 이정후의 오에이에이는 영으로 MLB 전체 중견수 서른다섯 명 중 이십구 위에 머물고 있다. 수비에서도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셈이다. 공격도 수비도 답답한 상황. 이정후는 지금 그 누구보다도 반등이 절실하다. 샌프란시스코가 투자한 일, 오백육십팔억 원의 진가를 증명해낼 수 있을지 그에게 주어진 시간은 그리 많지 않다.